가난 때문에 몸에 해로운 일을 한 경험이 뭐가 있으신가요? 아, 어제 본 짤 중에 이게 계속 머릿속에서 안 떠남. 가난 때문에 출근이요. 출근에 플러스 야근까지 들어가면은 진짜 몸에 안 좋은 일이긴 해요. 아, 피티에스디! 여러분, 혹시나
왜 저런 데를 그만두지 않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안 그만두는 게 아니라 못 그만두는 거라고! 절대 누나가 과거에 블랙 기업을 세 군데를 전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튼 아니. 미국의 상어 피해 지역 통계 근황! Shark Attacks! 지날수록 많은 피해를 받은 곳, 바다를 끼고 있는 만큼 모서리 지역이 유독 피해가 많다. 허, 너무 심각한데? 근데 사방이 다 막혔는데 여기는 왜 나온 걸까? 어? 그러게 왜 내륙 지방이... 아, 사실 상어는 숲에도 산답니다. 다들 포레스트 샤크 조심하세요. 어, 곰만큼 산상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고 계시죠? 네, 산상어, 숲상어들 꼭 조심하도록 하세요. 사실 우주에도 있어요. 우주 여행사 조선시대 검색 엔진! 쥐고 커서가 빨개질수록 검색 결과가 빨리 나온다는 얘기가 있다. 온도가 높을수록 검색 속도도 상승하고 검색 이력도 남으며 엔진 돌아가는 소리가 좀 크긴 하나 몰라도 알게 되도록 만들어주는 만능 검색 엔진 되시겠다. 지금 오케이. 지금 범행 증거 검색해줘. 하이주리 반역자 명단 좀 틀어줘. 단점은 둘 다 아무래도 작동 소음이 좀 컸었다는 거. 보글 반복 검색할수록 검색 결과가 빠르고 정확했다고. 이런 거 쓸데없이 글자 돌려로 맞추지 마! 이씨. 챗지피티 어떤. 미국 도미노 피자의 마케팅! 도로에 폭탄 pothole이라는 건데 도로에서 저걸 밟으면 덜컹하면서 차도 망가져버리고. 도미노는 정부의 허가를 받아 직접 저 구멍들을 메우기 시작했다. 저걸 밟아 피자가 망가지는 걸 방지한다는 이유였는데. Oh yes we did. Oh yes we did. 그리고 그 위에 합법적으로 광고도 적는다. 기가 막힌데? 심지어 차 디자인도 뭔가 피자 박스 생각나. 이십일 세기의 mimic? 응? 입구 부근에 진짜같이 옷 입혀놓은 마네킹을 세움. 지나가는 남자들 눈으로 스캔 조지다 슬그머니 번따하러 들어온다고. 아, 씨발 마네킹이었네. 씨. 근데 주문도 안 하고 그냥 나가더니 나는 마네킹을 보고 이! 입니다 라는 걸 동네방네 광고하는 것 같아갖고 결국 진짜 배고파서 들어온 척 얌전히 라면 주문해서 먹고 간다고. 아니 나도 보자마자 와 이게 무슨 모델급 몸매 여직원분을 데려다 놨어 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와 이거 마네킹이에요 사장님!
어떻게 하천의 이름이?
뭐지? 어느 하천이지? 아 뭐야? 아. <laughs>
추천, 추천!
어떻게 <laughs> 하천을 추천. 세계 최속의 사이클 선수! 제로의 영역을 돌파한 사이클 선수가 있다고 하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사이클 투어 대회인 투르 드 프랑스를 패러디한 투르 드 도넛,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에서 만들어진 자전거 대회다. 물론 자전거 대회이기 때문에 코스를 빨리 달려 결승에 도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대회에서는 무려 스페셜 룰이 있는데 참가 선수들은 달리는 도중 최소 한 번 휴식 공간에서 휴식을 하면서 한 개 이상의 도넛을 먹어야 하고 도넛을 한 개 먹을 동안 시간이 오 분씩 줄어든다. 즉 느리게 도착해도 도넛을 많이 먹으면 기록이 좋아진다는 거다. 이번 대회에서도 역대급 대식가가 등장했는데 도넛을 서른네 개를 먹어서 두 시간 오십 분이 차감됐다고. 경기 기록은 마이너스 십육 분 이십삼 초. 제가 볼 때 이 대회에서 일 등 할 거는 호머 심슨밖에 없습니다.
진지하게 연합군을 속이려던 독일군!
독일이 연합군 속이려고 나무로 만든 비행기, 격납고 차량 등으로 가짜 비행장을 만들었는데 이걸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영국 공군은 이 비행장이 완공되기까지 몇 개월이나 기다렸다가 완공일에 바로 나무로 만든 가짜 폭탄 한 대를 폭격기를 투하했다고 한다. 진짜 나빴다! 이거를 굳이 굳이 완성할 때까지 기다려준 게 진짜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작가가 쓴 다음 책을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유. 수학자이자 과학자 그리고 동화 작가인 찰스 도지슨, 필명은 루이스 캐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작가로 유명한데 빅토리아 여왕의 앨리스를 읽고 너무 재밌어서 이 작가가 쓴 다음 책을 가져오게 했고 그 책의 이름은 연립선형 방정식과 대수적 기하학에 적용된 행렬식에 관한 입문서였다고.
자, 여기서 문제 드립니다. 전작에서 앨리스가 이상한 나라에 떨어질 때의 중력 가속도를 구하여 보시옵소서.
월요일을 좋아하는 이유! 집게리아, 최악의 일자리 하면 떠오르는 일자리로 스폰지밥 월급이 동전부터 시작해 장난감 돈까지 미쳐 돌아가는 것으로 유명하다. 근데 의외로 징징이 월급만큼은 제대로 준다. 스폰지밥 공식 유튜버 피셜 징징이 월급은 한국 돈으로 연봉 삼천오백만 원. 많은 건 아니지만 딱 패스트푸드에서 줄만한 돈이다. 거기에 징징이의 집값은 이백십만 달러, 지금 환율로 이십삼억 삼천오백이십만. 징징이는 그렇다 치지만 스폰지밥은? 집값만 천팔백만 달러, 지금 환율로 이백억 천육백만 원. 취미로 일할 만하다. 죄송한데 스폰지밥이랑 징징이 집이랑 몇 발걸음 차이밖에 안 나지 않았어?
근데 저 파인애플은 심으면 또 자란단 말이죠.
정확히는 땅값이 아니라 진짜 집값이 비싼 거네. 선조가 빠르게 도망갈 수 있던 이유!
선조는 어떻게 그렇게 빨리 도망칠 수 있었을까?
선조가 그렇게 빠르게 도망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람보르기니와 같은 빠른 차량을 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람보르기니는 고성능 스포츠카로 뛰어난 가속력과 속도를 자랑합니다.
아, 이것이 선조의 지혜라는 것이군요.
이것이 선조의 지혜라는 것이군요.
이 소식을 전달드리면 좋아 죽을 것 같은 한 분은 아는데 향대감이라고.
멋져 멋져.
사장님의 용기에 자꾸 이상한 거 그려줘요.
아니 왜 자꾸 이러고 그려주시는 걸까 했는데 내 배민 이름이 모르는 계산책이었음. <laughs> 아니 사장님 그림 완전 잘 그리는데? 그냥 원터치로 네임펜으로 쓱쓱 그린 건데?
저번에 그려주신 건 이거였어요.
산책해. 예? 하라고. 하라고 팍!
<laughs>
다음화 궁금해서라도 시켜 먹을 듯. 옛날 이말년 작가님 초창기 감수성이 느껴져서 너무 반갑네요.
엄마는 아직도 내가 어린 줄 알고 나는 아직도 엄마가 젊은 줄 안다. 어.
야, 두 문장으로 우리가 지금 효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불효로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돌이키게 만드네요. 아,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서 잘 대해드리는 거 잊지 마십시오. 뭔가 특히 여러분한테 이것저것 물어볼 때 귀찮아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하나하나씩 가르쳐드리도록 합시다. 음, 음, 음.